너무 부드러워서 이를 사용하지 않고 잇몸만으로도 먹을 수 있는 진한 양념의 소갈비찜 레시피 알려줄게. 시작! 먼저 냉장 소갈비 가운데에 칼집을 하나씩 넣어줘. 그리고 손질한 소갈비에 갈아 만든 배를 넣고 한 시간 동안 재워줄 거야. 고기를 재우는 동안 채수를 끓여줘. 냄비에 물을 붓고 무, 양파, 대파, 통마늘, 생강을 넣은 다음 물이 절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끓여줄 거야. 한 시간 뒤 고기를 건져서 냄비에 옮겨준 다음 고기가 잠길 정도로 채수를 부어줘. 그리고 진간장, 흑설탕,
흑설탕 없으면 그냥 집에 있는 설탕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순후추를 넣고 팔팔 끓여줘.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약불로 줄인 다음 뚜껑을 덮고 한 시간을 푹 끓여줄 거야. 한 시간 뒤 남은 채수를 모두 부어준 다음 다시 뚜껑을 덮고 한 시간을 더 끓여줘. 이제 새송이버섯, 표고버섯, 가래떡, 물엿, 미원, 춘장을 넣고 섞어준 다음 딱 오 분만 더 끓여줄 거야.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바퀴 싹 둘러주고 참깨 살짝 뿌려주면 소갈비찜 끝!
기름이 싫은 분들은 식혀서 걷어내고 드세요.
뚝딱!